네, 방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월 13일 목요일 오전 음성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clears throat> 몇 가지 속보나 이런 것들이 많고 오늘 특히 좀 볼 종목들이 많아서 예, 제가 다소 좀 평상시에 비해 설명이 늦었는데 이 점은 양해 부탁을 드립니다. 예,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CJ ENM을 포함해서 바른손 ENA 등 제가 그 기생충 아카데미 수상 이전에 한번 몇 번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지금 사관왕 받은 이후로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특히 CJ ENM이 벌써 전일 대비 10% 넘는 상승세로 16만 7,500원, 바른손 ENA는 오늘 다시 한번 상한가 가서 현재까지 4,955원까지 나타나고 있는 점 일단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까 전에 속보 제가 드렸는데 지금 줄고 있었던 중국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뭐 어제 뭐 이제 명칭이 정해졌다고 했죠. 뭐 COVID 19라고 읽어야 되나요? 네, 하여튼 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줄고 있던 중국 내 환자 수들이 하루 만에 다시 한번 급증하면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좀 눌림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소식 제가 전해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어제 줄던 중국 환자 사망자 수가 무려 232명 급증을 해서 지금 총 사망 누적자 수가 중국 안에서만 1,300명을 돌파했다는 소식. 그리고 확진 환자 <coughs> 죄송합니다. 네, 죽는 분들이 많아서 잠시 목이 메었습니다. 예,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 수들도 지금 누적 환자 수가 53,000명을 넘었다는 소식 나오면서 지수가 좀 하락세를 보였었습니다. 아예 조금 주는 모습이 보여서 다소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중국 내 상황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은 모습이네요. 다행히도 한국은 현재 제가 일단 전해들은 소식에까지 따르면 어제까지 일단 이틀 연속 현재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 수는 늘지 않고 있고요. 현재까지 국내에서 받은 28명 환자 중에 어제 3명 퇴원을 포함해서 25%, 즉 7명이 완쾌 판정받고 퇴원을 했다는 소식이 뉴스로 들렸었습니다. 다만 중국 내에서의 상황이 지금 다시 뭐 낙관적이었다고 하지만 오늘 이 속보 나오면서 지금 흐름이 또 낙관적이라고만 보긴 좀 어려운 상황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감이 생기고 있네요. 일단 어제 미국 증시 그리고 뭐 국제 유가 등의 밤새 있었던 주요 소식들 한번 먼저 살펴보고 난 뒤에 한국 증시 넘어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조금씩 한국 증시 충격을 좀 완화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한 30여 분 뒤에 시작할 중국 증시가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 급등 소식, 또 급증 소식이 어떻게 시작할지 또 다소 네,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예, 일단 어제 미국 증시 상승세 마감을 했어요. 다우지수 0.94% 전일 대비 상승, 나스닥 지수도 0.9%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했던 원인은 지금 제가 속보로 들려드렸던 이거 전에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추가 확진 판정자가 중국 내에서 감소한다는 소식으로 낙관적인 모습을 보이며 상승세를 보였던 점이 가장 유력했습니다. 10일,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 날 중국 내 확진자 수가 2,478명, 11일 어제 2,015명으로 많이 지금 감소 추세에 있고요. 2월 4일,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입춘이었던 지난주 화요일을 계기로 하락 추세가 나타났어서 좀 다행이라는 모습으로 좀 공포감이 떨어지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에 미국 증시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한 연구팀에 의하면 23일, 그러니까 일요일 날이면 추가 확진자 수가 0에 가까워질 것으로 낙관했다고 발표했는데, 이 발표가 무색하게 지금 속보 나오면서 <laughs> 내일 또 오늘 이후에 있을 또 중국의 발표가 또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예, 그리고 제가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 어제 하원 가서 발표했다는 내용 말씀을 드렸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또 상원 은행위원회에 출석을 해서 현재까지 미국 경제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몇 번 드렸죠. 제가 실업률도 50년 이래 사상 최저치, 즉 3.5% 정도 네, 가져 저조한 이런 좋은 모습 등을 보이고 있으면서 이런 낮은 수준의 실업률과 임금 상승 또 고용 증대 등의 낙관적인 현재 상황이 계속되지 않을 이유는 없다는 긍정적 발언하면서 주가 상승세에 힘을 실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아직 중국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이 COVID-19, 즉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예의주시 중이라는 발표하면서 여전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유가가 어제 상당히 큰 폭으로 올라서 지금 석유가스 업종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이 급증 소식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이 추가 감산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에 전일 대비 1.23달러, 약 2.46% 최근 들어 가장 크게 올라서 51.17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올해 전 세계 석유 소비량 추정치를 현재 낮춰 잡았다는 모습으로 이 추가 감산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을 했는데, 기존의 이 석유 소비량 전망 대비 23만 배럴 감소한 99만 배럴로 수정했다는 소식에 어제 급등했었습니다. 예, 지금 10시 넘어서 다시 한번 양 시장이 조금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 보이지만, 일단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지수 관계없이 일단 코스피 지수의 하락 종목이 아직까지 좀 더 많은 상황입니다. 코스피 지수 전일 대비 10포인트가량 상승해서 2248선, 코스닥 지수는 3.6포인트가량 상승한 690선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다시 한번 매수세 하루 만에 돌아오면서 1466억 매수하고 있는 반면 기관이 831억 매도, 개인 625억 매도 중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의 283억 매도, 기관 310억 쌍끌이 매도 나오고 있는 반면 개인의 매수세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두 시장 지수는 상승세지만 전체 종목수로 봤을 때는 상승폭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보다 조금 더 적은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지수 상승세의 가장 큰 원인은 현재 대장주 삼성전자 1.32% 상승해서 61,300원, SK하이닉스 2% 상승해서 10만 2천원 기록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되네요. 오늘 수급 top pick 종목은 한번 넘어가서 보면 지금 현재 9종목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게 꽤 많기 때문에 특징이 없는 것들 제외하고 말씀 한번 드릴게요. 일단 아프리카TV가 오늘 첫 번째 수급 top pick 종목으로 올랐습니다. 제가 작년까지였나요? 네, 계속 하락세 많이 나타나서 좀 걱정을 했었던 종목으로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 봅니다. 이 종목 오늘은 전일 대비 현재 1.47% 올라서 62,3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모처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매수 들어오면서 3.19% 상승한 이후에 오늘 추가 상승 중이고요. 제가 아까 전에 증권사 리포트 올려드렸지만 올 1분기부터 실적을 회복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리포트에 상승세를 타지 않았을까 하는 모습입니다. 올 예상하는 1분기 영업이익이 455억, 매출은 103억으로 전분기 대비 각각 4.9% 그리고 41.6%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습니다. 최근 15거래일 중 기관이 이전에는 매도세를 많이 보였면서 하락세를 나타냈던 때와 달리 최근 15거래일 중 기관 13일 매수하면서 상승세가 2월부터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반면 4일 매수로 조금 저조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종목 카카오 올라와 있습니다. 카카오 현재 지금 오늘 포함해서 7거래일 연속 상승 중인가요? 전일 대비 오늘 현재 주가는 3.2% 올라 17만 7,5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관이 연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고요. 현재 최근 10거래일 중 기관 8일 매수하고 있으면서 상당히 좋았던 반면 외국인은 최근 10거래일 중 4일 매수로 뭐 그리 나쁘진 않았습니다. 20거래일 중엔 외국인이 10일 매수하고 있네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clears throat> 작년 사상 뭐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는 소식에 최근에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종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더해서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카카오페이 이외에 현재 카카오 증권 쪽으로도 시장을 저변 확대를 나섰다는 소식이 최근에 들리고 있는 이슈 중 하나였죠.
에코프로비엠 세 번째 종목 올랐는데 이 종목은 제가 언급 많이 드렸고 또 전기차 관련주라 잘들 아실 거라 네, 보신다 네, 생각해서 제가 설명은 에코프로비엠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곽준호님 안녕하세요. 네, 계양전기 말씀하셨는데 제가 방송 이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삼성전기가 네 번째 수급 top pick 종목에 또 올라와 있습니다. 전일 대비 1% 상승해서 현재 14만 4천원 나타내고 있고요. 3거래일 연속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최근 20거래일 중 외국인이 15일, 기관 10일 매수하면서 상당히 좋은 수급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어제도 올려드렸던 지난 11일이었나요? 네, 증권사 리포트 보여드렸지만 전자 회로기판을 제외한 적층 세라믹 콘덴서가 5G, 즉 통신 관련 장비 종목들의 올해 좋은 매출을 토대로 한다면 매출 실적이 좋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리포트가 최근 나오면서 삼성전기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종목 ICD가 올라왔죠. ICD 전일 대비 현재 주가 4.5%가량 올라 18,300원 나타내고 있고요. 지금 5거래일 연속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기관이 4거래일 연속 매수 중인 반면 외국인 3일 연속 매도 중인 종목이고요. 제가 아까 전에 ICD 관련해서 네, 증권사 리포트 하나 올려드렸죠. 여전히 주가가 싸다는 좀 긍정적인 내용의 증권사 리포트 하나 올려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4분기 매출액이 445억, 영업이익이 101억으로 영업이익률 23% 기록하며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다는 긍정적 리포트 나오면서 어제 좋은 모습 보였던 ICD 종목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DB하이텍 보겠습니다. DB하이텍도 2월 들어서 조금 주춤한 모습 보였는데 지금 오랜만에 모처럼 상승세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현재 6.7%가량 올라서 30,600원 나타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전에도 제가 많이 언급드렸지만 외국인의 매수세로 인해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종목으로 이전 상승세 한창일 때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상승세가 이어지던 이후 1월 중순부터 조금 주춤했던 모습이 나왔었었죠. 네, 그렇지만 여전히 외국인 최근 20거래일 중 12일 매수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 같은 경우는 최근 5거래일 중 단 하루 매수하면서 여전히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작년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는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었고요. 작년 매출이 8,074억, 영업이익 1,813억 기록했고 전년 대비 각각 21%, 60% 증가했다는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상승세가 조금 이어졌고요. 1월 중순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조금 하락세 보이다가 2월 들어서 조금씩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 오늘 또 큰 상승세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SC 네, 그 이슈로 제가 대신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2월부터 다시 한번 상승세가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최근에 기관 매수세가 연이어 들어오고 있고 특히 개인들도 매수세를 좀 늘리고 있다는 점, 반면 외국인은 4거래일 연속 매도해서 조금 좋지 않다는 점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네, 이후 이슈는 제가 한번 또 좀 찾아볼게요. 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걸로 대신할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LG 이노텍 한번 보겠습니다. 전일 대비 현재 상승세 이어지고 있고요. 4% 조금 못 미치는 상승세 타면서 15만 7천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4거래일 안에는 좀 하락세가 있었는데 외국인이 4거래일 연속 매도하면서 상승폭이 좀 크지 않았던 반면 기관 최근 5거래일 중 4일 매수하면서 외국인과는 반대 행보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아까 전에도 제가 뭐 실적 때문에 LG 이노텍 사원들 뭐 400% 성과급을 받았다는 소식 제가 전해드렸죠. 네, 4분기 작년 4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2% 증가, 영업이익 역시 102% 상당히 큰 급증세 보이면서 좋은 실적을 나타냈기 때문에 상승세가 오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KH바텍이 마지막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종목은 제가 별다른 상승 이슈가 없어서 여기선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종목이라 이제 거의 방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폴더블 폰의 경첩, 즉 힌지 부분을 독점 생산하는 업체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고요. 어제 엊그제 합쳐서 3.4% 주가 하락세를 오늘 5.15%가량 상승하면서 만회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KH바텍 지금 제가 수급 차트 한번 올려드렸는데 외국인 최근 5거래일 중 단 하루 매수, 기관이 3일 매수 중이고요. 특히 개인 매수세가 많이 늘었다는 점을 좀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수급을 말씀드릴 때 외국인과 기관의 금액이 더 많기 때문에 주로 개인은 거래를 제가 많이 말씀드리지 않는데 일반적으로 급증하거나 또 이렇게 제가 개인의 거래량이 외국인 기관 못지않은 종목들은 꼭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꼭 개인 수급도 확인하시라는 측면에서 한번 KH바텍도 언급해 드립니다. 예, 그리고 수급우수 메뉴 넘어가셔서 현재 어떤 종목들 상위권에 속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1위에 속해 있는 종목, 거의 상한가 가깝게 지금 가고 있는 1위 컴퍼니 K가 현재 수급우수 메뉴 1위에 올라와 있네요. 2월 10일부터 현재 4거래일 연속 상승 중이고요. 네, 오늘까지 포함하면 거의 지금 60%가 넘는 급등세를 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 또 한번 말씀드렸는데 기생충의 제일 큰 배급사가 CJ ENM 그리고 바른손이라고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투자자 중 또 하나의 회사가 이 컴퍼니 K라고 한번 기사 올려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러면서 오늘 이 종목 기생충 관련 상승 종목으로 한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작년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사상 최대 실적을 지금 기록했다는 긍정적인 실적 발표 나오면서 상승세가 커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지금 제가 올려드린 수급 차트를 보시면 외국인 4거래일 연속 매도, 기관 3거래일 연속 매도하면서 수익을 실현한 반면 개인이 매수세를 좀 크게 늘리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죠. 최근 5거래일간 40%가량 상승했고요. 오늘 포함하면 거의 70% 가까운 급등세 나타나고 있는 종목으로 변동성에 좀 유의하셨으면 합니다. 현재까지 수급우수 메뉴 1위에 속해 있는 종목으로 한번 언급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서울반도체. 이 종목은 제가 아까 전에 상승세가 좋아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전일 대비 현재 8.3% 주가 올라서 16,850원 기록 중이고요. 3거래일 연속 상승 중이었으나 지난 11일, 12일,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에는 상승폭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다만 외국인과 기관 3거래일, 2거래일 연속 매수하면서 상승세를 조금 준비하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장 초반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종 등 IT 업종의 상승세 나오면서 서울반도체 좋은 모습을 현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까지 수급 보수 메뉴 2위에 속해 있어서 한번 언급해 드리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 일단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장비 업종 등 같은 IT 업체들이 좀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는 점이 좀 주목해 볼 만해요. 현재 말씀드린 2위 서울반도체를 제외하고 또 5위에 속해 있는 뭐 DB하이텍, 6위 테스나 반도체 후공정 업체로 제가 몇 번 언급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이외에 현재 7위에 있는 뭐 세경 하이테크라든지 또 11위에 하나머티리얼즈, 12위 탑엔지니어링, 네, 그리고 15위 뭐 LG이노텍, 또 17위 파인테크닉스, 18위 대덕전자, 19위 AD테크놀로지 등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종들의 상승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외에 언급드리고 싶은 업종으로는 기생충 관련 종목들이 많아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1위 컴퍼니 K를 비롯해서 지금 온유님이 말씀하셨나요? 네, CJENM. 네, 이 종목 제가 말씀드렸는데 현재도 전일 대비 11.6%가량 올라서 네, 16만 9,100원 상당히 큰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작년 후반기에 프로듀스 101 투표 조작 사건으로 인해 PD가 구속되는 등 악영향이 악재가 많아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기생충으로 완전히 반등세를 크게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CJ ENM 그리고 바른손이 가장 큰 기생충 배급사였고요. 또 지금 아카데미 4관왕, 즉 가장 그중 작품상 감독상 수상하면서 미국 내에서만 지금 기생충을 관람하는 방영하는 영화관이 그 수상식 이전에 1000개였으나 지금 2000개로 2배 이상 급증하면서 북미 쪽에서의 매출 신장도 기대된다는 그런 소식 연이어 지금 나오면서 관련 종목들 상승세를 많이 타고 있습니다. 지금 기생충 관련주들이 이 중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현재 4위에 속해 있는 이 덱스터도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 이전에 제가 영화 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백두산 제작업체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던 기억이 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지금 CJ ENM과 그 매각 관련 제가 소식이 있었다고 제가 한번 전해드렸었죠. 관련 기사 다시 한번 올려드리면 유상증자 소식 들리고 말씀을 일단 하나 드렸어요. 네, 지금 제가 유튜브 동시방송을 하고 있어서 조금 느린데 지금 올라왔네요. CJ ENM을 대상으로 50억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실시한다는 소식으로 어제는 조금 좋지 않았는데 이게 지금 CJ ENM과 함께 엮여 있으면서 오늘 동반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같이 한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에 관련한 또 유상증자와도 뭐 관련 있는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올려드린 기사는 11일, 그러니까 화요일날 올라온 기사입니다. 네, CJ ENM과 유상증자 이어서 공고한 파트너십을 구축했다는 소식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예, 이러면서 이 종목도 지금 CJ ENM 동반 상승할 때 동반 상승으로 네, 뭐 기생충 관련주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상승세가 좋아서 한번 언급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15위에 속해 있는 KTH도 제가 어제 언급드렸죠. 이 종목 급등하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도 기생충 관련 <laughs> 종목이에요. 어제 21.8% 급등해서 제가 한번 언급드렸고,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종목이었죠? 갑자기 네, 뭐 하여튼 바른손 ENA, 뭐 CJ ENM, 또 아까 전에 네, 하여튼 제가 지금 몇몇 기업들이 지금 머릿속에서 계속 돌고 있는데 이 종목도 KTH도 관련 공동 여러 가지 파트너, 네, 배급사로 제가 어제 한번 제작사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어제 이 소식 때문에 또 오늘 상승세 또 큽니다. 전일 대비 26.3% 급등 8,020원까지 올라가고 있는 종목으로, 네, 역시 마찬가지로 기생충 관련주들이 아카데미 수상 이후로 상당히 큰 상승세를 타고 있는 모습이 오늘 수급부스 메뉴에도 보입니다.
네, 지금 또 이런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IT 관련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술주 또 아니면 기생충 관련 종목들이 현재 수급우수 메뉴 상위에 속해 있어서 한번 언급을 드립니다. 안 언급드린 종목 하나 다른 거 한번 살펴볼게요. 대덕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수급우수 메뉴 17위에 속해 있고요. 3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전일 대비 현재 5.1% 올라서 10,000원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이 종목은 제가 조금 추천드리기가 어려운 게 지금 제가 올려드린 대덕전자 수급 차트 보시면요. 그 다른 수급보다 개인 수급이 조금 많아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는 점이 다소 좀 불안한 모습이에요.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하는 이유가 뭐 기관 아니면 외국인 또 개인들이 사면서 상승을 할 텐데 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상승하는 게 변동성이 좀 적다면 개인 매수세로 증가하는 것들은 변동성이 좀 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대덕전자 지금 수급 차트를 제가 보고 있는데 기관이 1월 23일부터 어제까지 13일 연속 매도 중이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12거래일 중 단 3일, 그래도 조금 고무적인 건 최근 5거래일 중 3일 매수 중이었으나 1월 28일부터 2월 5일까지는 7거래일 또 연속 매도했다는 점이 조금 좋지는 않았습니다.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았고요. 가장 최근 이슈가 1월 28일 날 있었던 게 가장 최근 증권사 리포트였네요. 별다른 기업 이슈는 상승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는데 관련 기술주들의 상승세로 동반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방금 올려드린 게 1월 28일자 가장 최근 증권사 리포트 화요일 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전사 매출 비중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반도체 칩용 PKG가 올해 역시 10% 정도 매출 신장으로 실적 견인할 것이라는 긍정적 기대감이 있었던 증권사 리포트 올려드립니다. 다소 조금 시간이 지났으나 이게 가장 최근 증권사 리포트로 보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분들이 매수를 많이 하셔서 저희 방원분들도 혹시 보유하신 분들 계실지 몰라 한번 언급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전반적으로 수급우수 메뉴 살펴봤고요. 제가 방송상에서 미처 드리지 못했던 종목들 있으면 한번 방송 이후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지수는 다시 한번 상승세로 조금 전환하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이제 수급 현황 메뉴 넘어가서 현재 쌍끌이 매수 종목과 매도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쌍끌이 매수 종목으로 카카오, 셀트리온, 삼성전기, LG이노텍, 서울반도체, 에코프로비엠, 셀트리온 헬스케어, CJ제일제당, DB하이텍, KH바텍, CJ, 고영, 덱스터, 하나머티리얼즈, 스튜디오 드래곤, 세경하이테크, 대덕전자, ICD, PSK, 탑엔지니어링, 그리고 PNT 올라와 있습니다.
PNT가 다시 한번 또 상승세 전환을 하네요. 뭐 전기 관련, 2차 전지 관련주로 에코프로비엠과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승폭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단 최근 5일간 25.39% 상당히 큰 급등세 기록하면서 변동성은 좀 유의하셨으면 하는 종목으로 말씀드리고요. CJENM이 상승세 타면서 지금 방송엔터 업종들이 상승세를 많이 보이고 쌍끌이 종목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덱스터나 CJ ENM 제외하고 현재 스튜디오 드래곤도 올라와 있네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많이 말씀드렸는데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 많으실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와 함께 뭐 제작 뭐 한다는 그런 이슈가 가장 최근에 좀 있었었고, 최근 5거래일간은 수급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기관 연속해서 5거래일, 지금 제가 올려드린 스튜디오 드래곤 한번 보시면 기관은 연속해서 매도 중이었고요. 외국인도 5거래일 중 2일 매수 중으로 수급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오늘 방송엔터 업종의 상승세로 동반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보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최근 이슈는 2월 10일 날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그렇게 특별한 상승 요인으로는 작용하지 않는 듯 보이는데요. 마이크로텍과 스튜디오 드래곤 주식회사 101원 규모의 tvN 드라마 비밀의 숲2 제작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가장 최근 이슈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1월 28일 날 있었던 게 가장 최근 증권사 리포트라고 지금 보입니다. 제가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예, 아직까지 4분기 실적 발표는 없었던 걸로 현재까지 보이고 있는데 작년 4분기 실적이 시장 추정치를 밑돌 부정적인 전망이 나왔습니다. 4분기 예상 매출액 1,027억, 영업이익이 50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1%, 그리고 영업이익은 상당히 큰 증가세 보였네요. 1035% 급등할 것이지만 시장 추정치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증권사 리포트가 가장 최근 것이라 한번 언급드립니다. 다만 오늘은 아까 전에도 같이 몇 번 언급드렸지만 CJ ENM과 같은 방송엔터 업종들의 상승세로 동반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까 전에도 제가 언급드렸는데 CJ가 붙은 종목들이 오늘 상당히 상승세가 좋죠. 뭐 CJ ENM도 그렇고요. 지금 CJ 제일제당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해 1분기부터 매출이 다시 한번 올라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리포트에 CJ 제일제당도 5.82% 주가 상승해서 28만 1,500원 나타내고 있고요. CJ 역시도 전거래일 대비 현재 8.27% 상승해서 95,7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CJ ENM의 상승세에 지금 CJ 관련 종목들 상승세가 연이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올려드린 게 제가 CJ 수급 차트인데요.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좀 완전히 뚜렷하게 나뉘고 있죠. 아까에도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외국인이 20거래일 중 17일 매수하면서 상당히 좋은 매수 이어가고 있는 반면 기관은 해당 기간 중 단 3일이었나요? 네, 2일 매도하고 있으면서 조금 외국인과 차별이 있습니다. 뭐 K-팝이라든지 아까 전에 CJ ENM도 지금